한국은 거대한 군함 수만 톤을 물리치기 위해 초음속 대함 미사일을 개발했다. 수만 톤에 이르는 거대한 군함을 격침시키기 위해 많은 나라들이 초음속 대함 미사일을 도입하거나 개발 중에 있습니다. 대함 미사일은 기본적으로 속도가 느린 항공모함 같은 함선들을 격침하기 위해서 강력한 탄두를 사용하며 크기도 큰 편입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아시아로 급격히 해군력을 팽창하는 미국 항공모함 전단에 대응하기 위해 초음속 대함 미사일을 계속해서 개발하고 있으며 북한조차도 유사시 미군 증원 전력을 저지하는 용도로 사연장 함대함 미사일에 이어 초음속 대함 미사일을 개발 중입니다. 그중 러시아의 초음속 미사일 개발 기술력은 세계 최정상급입니다. 러시아가 개발 중인 극초음속 미사일 지르콘은 작년 시험에서 마하 팔의 속도를 기록하였습니다. 아무리 천하무적 미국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라도 요격이 불가능합니다. 러시아는 지르콘 미사일을 이천십팔 년 개량을 완료할 키로프급 핵추진 순양함 나기모프함과 이천이십이 년 전면 개수를 마칠 표트르 벨리키함에 탑재할 예정입니다. 러시아 핵추진 순양함에는 최대 여든 발의 지르콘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큰 부담이자 고민거리입니다. 가까운 나라 일본의 경우 아음속 대함 미사일 에이에스엠 원과 에이에스엠 원을 보유하고 있지만 아음속 대함 미사일은 느린 속도 때문에 요격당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일본 방위성은 지난 이천삼 년부터 초음속 대함 미사일 개발을 시작하였고 작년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 에이에스엠 쓰리 실사격 영상을 공개하였습니다. 공개된 에이에스엠 쓰리 제원을 살펴보면 발사 중량 구백 킬로그램, 길이 육 미터, 최대 속력 마하 오, 사거리 이백 킬로미터를 자랑합니다. 일본은 이 미사일을 이천십구 년부터 대량 생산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만약 에이에스엠 쓰리가 실전 배치되기 시작한다면 아무리 중국이 강력한 항공모함 전단을 보유한다고 해도 센카쿠 열도에서 일본을 상대로 국지분쟁을 절대 일으키지 못합니다. 현재 저렇게 빠른 대함 미사일을 요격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물론 중국은 이미 초음속 대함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대체 언제? 이처럼 우리나라 주변국 러시아, 중국, 일본 심지어 북한까지 초음속 대함 미사일을 보유하게 된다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큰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해군의 경우 미국제 하푼과 프랑스제 엑조세 미사일을 도입해 구축함, 호위함, 고속함에 탑재왔으며 이천삼 년 이후 자체 개발한 아음속 대함 미사일 에스에스엠 칠백 케이 해성을 운용하고 있지만 초음속 대함 미사일에 비하면 많이 부족합니다. 물론 해성은 현재 우리나라 해군을 대표하는 대함미사일로 차기 구축함에도 장착될 예정이지만 가격도 약 이십억 원으로 하푼에 비해 두 배 정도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이천 년부터 한국형 초음속 대함 미사일 개발을 국방과학연구소와 한국과학기술원을 주도로 시작하였습니다. 이천십일 년 그 실체와 존재가 일부 언론에 의해 처음 밝혀졌으며 작년 한국형 초음속 대함 미사일 개발이 거의 완료되었습니다. 물론 아직 자세한 제원은 알려진 게 없지만 전장은 육 점 육 미터 이하, 최대 직경은 오십삼 센티미터, 발사 총중량 일 점 오 톤, 사거리는 고고도 오백오십 킬로미터, 저고도 삼백 킬로미터 그리고 최대 속도는 마하 삼 이상 수준입니다. 또한 스텔스 성능으로 적레이더에 잘 탐지되지 않고 레이더를 사용하지 않고 이에스엠 추적 모드와 아이아이알 씨씨디 카메라로 적군함의 치명적인 부분을 정확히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뛰어난 스펙이라면 사실 북한뿐 아니라 중국이나 일본까지 생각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뛰어난 스펙의 초음속 대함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차 불곰 사업 당시 러시아에서 우리나라로부터 기술료와 자문료를 받고 러시아의 항모 킬러라 불리는 초음속 대함 미사일 야혼트 관련 기술을 우리나라에게 전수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차기 대함 미사일 성능은 야혼트와 비슷하지만 크기와 무게는 줄어 소형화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소형화에 힘을 쏟은 이유가 아무래도 장보고 삼 잠수함 수직 발사기의 탑재도 고려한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미사일의 실전 배치가 이루어진다면 중국의 항공모함이나 일본의 사실상 항모 이즈모함도 전혀 두렵지 않을 듯합니다. 이. 러시아 비엠피투를 비엠피투엠 비레즈하크 개량형 획득 시작. 러시아가 보유 중인 비엠피투를 비엠피투엠 비레즈하크로 개량한 신형 보병 전투 차량의 획득을 시작했다고 아이에이치에스 제인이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팔 일 보도했다. 아이에이치에스 제인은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오 일에서 삼십 일 사이 모스크바 인근 큐빙크에서 열리고 있는 아미 이천십구에 참석한 러시아 국방부 소식통을 인용하여 이와 같이 보도했다. 이에 따르면 러시아 국방부는 지난 이천십칠 년 가을 오백사십 대의 비엠피투를 비엠피투엠 비레즈하크로 개량하는 계약을 체결했었고 최근 칠십 대를 이미 납품받았다고 러시아 국방부 소식통은 밝혔다. 비엠피투엠 비레즈하크는 길이 육 점 칠삼 미터에 폭 삼 점 일오 미터, 높이 이 점 사오 미터의 전투 중량이 십육 톤이고 승무원은 세 명이다. 하차 보병 일곱 병이 탑승한다. 전투 중량이 십육 톤에 불과하여 대형 수송기 또는 헬기로 공중 수송이 가능하다. 허겐메슈제바도 제이에스씨가 설계와 개발을 했으며 기동성과 대전차 화력이 대폭 향상된 모델이다. 화력 체계의 개량은 케이비피 인스트루먼트 디자인 뷰어로우가 담당했다. 차량의 상부 포탑에 구엠 백삼십삼 코넷 대전차 미사일 네 발을 통합한 비레즈하크 전투 모듈을 장착했다.
상부포탑은 이에이 사십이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칠 점 육이 밀리미터 피케이티 동축기관총, 에이지 십칠 삼십 밀리미터 자동유탄 발사기 등이 탑재된 모듈 시스템이다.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는 분당 발사 속도가 오백 발이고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은 분당 발사 속도가 이천 발이다. 삼십 밀리미터 자동유탄 발사기의 분당 발사 속도는 이백오십 발이고 최대 사정거리는 천칠백삼십 미터이다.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는 보고안정장치, 탄도계산 컴퓨터, 티 원 레이저거리 측정기가 적용되었고 디피케이 쓰리 사십이 포스 조준경이 탑재되어 명중률을 대폭 향상시켰다. 주야 구분 없이 최대 사거리는 오천 미터이고 유효 사거리는 삼천 미터이다. 차체 장갑은 부가장갑으로 십이 점 칠 밀리미터 비 삼천이백삼십이 탄과 히트 탄두를 갖는 대전차 미사일에 대한 방호력을 제공한다. 엔진은 사횡정 육 기통인 유티디 이십삼 디젤 엔진이며 최대 출력이 삼백육십 마력이다. 톤당 마력이 이십이 점 오 에이치피티이다. 최고 주행 속도는 도로 기준으로 육십오 킬로미터이고 수상주행 속도는 칠 킬로미터이시, 항속거리는 육백 킬로미터이다. 케이비엠 투 공기조절 장치가 탑재되어 고온 지역에서 임무를 수행하는 승차 인원에게 쾌적한 온도를 제공한다. 이는 중동, 아프리카, 동남아시아, 중남미 등 비엠피 투를 운용 중인 국가에 대한 수출을 고려한 것으로 보인다. 이천십 년 유월 처음으로 엔지니어링 테크놀로지즈 이천십에 공개되었고 이천십이 년 카자흐스탄에서 열린 케이에이디엑스 이천십이에서도 전시된 적이 있다. 이천십오 년 템페에서 열린 Comprehensive Security Exhibition 이천십오에서는 기동 시범을 보인 적도 있다. 아프리카 알제리가 삼백육십 대의 비엠피 투를 비엠피 투 엠 비레즈하크로 개량하는 주문을 한 것이 최초의 양산 주문이다. 이후 인도 육군이 보유하고 있는 육백구십삼 대의 비엠피 투 이케이를 비엠피 투 엠 비레즈하크로 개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 러시아가 이천십칠 년 비엠피 투 엠과 비엠디 투를 합쳐 오백사십 대를 주문한 것이 세 번째 계약이다. 비엠피 투 엠 비레즈하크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모델이 있다.